숨바꼭질.
병은 병대로, 캔은 캔대로. <laughs> 그럼 마지막 정리. 클리니! 어? 메어리! 여긴 웬일이야? 바쁘지 않으면 같이 놀지 않을래? 좋아. 나도 이것만 정리하면 다 끝나거든. <laughs> 정말? 응. 잠깐만 기다려. 응. 근데 우리 뭐 하고 놀까? 숨바꼭질 할까? 숨바꼭질? 그래, 좋아.
안녕, 얘들아.
어, 안녕, 폴리. 우리 숨바꼭질 하려던 중인데 너도 같이 하지 않을래?
그러고 싶지만 바쁜 일이 있어서 말이야. 다음에 꼭 같이 하자.
그래.
그럼 재밌게 놀아. 위험한 곳엔 숨지 않도록 주의하고.
응, 그렇게 할게.
그럼 안녕.
안녕. 그럼 우리 숨바꼭질 할 만한 곳부터 찾아볼까? 좋아. 클리니, 저기 어때? 좋은데? 가자.
아, 내 말을 먼저 들어. 내가 먼저 할 차례야, 이번에. 내가 할 차례라고.
도저히 못 참겠어. 시시, 쟤들 좀 어떻게 해봐. 난 정말 앞바퀴 뒷바퀴 다 들었어.
글쎄, 나라고 방법이 있겠어?
얘들아!
내가 할 차례라고.
이제 그만들 해.
폴리!
예, 이제 살았다. 그럼 여길 좀 부탁해. 난 싣고 와야 할 짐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
잘 가, 테리. 아, 도대체 무슨 일로 이렇게 싸우는지 누가 얘기 좀 해볼래?
찾았다. 클리니 엉덩이가 다 보여. 찾았다. 난 아무래도 숨바꼭질에 소질이 없나 봐. 그럼 이번엔 네가 한번 찾아볼래? 숨었니? 아니. 어디가 좋을까? <laughs> 자, 다 숨었어.
그러니까 테리가 가져올 짐을 누가 옮기는 게 좋을지 정해야 한다는 거지?
응.
그렇다면 싸울 필요 없어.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그게 뭔데?
일할 순서를 정하는 거야. 예를 들어 레티, 레피, 레키 순으로 말이야.
왜 레티가 먼저야?
순서가 불만이라면 조금만 더 생각해봐. 다음번엔 레피, 레키, 레티 순으로 하고 그 다음번엔 레키, 레티, 레피 순으로 하면 공평하잖아. 어때?
공평하네.
좋아, 그럼 앞으로 더 이상 싸우기 없기다.
알았어.
메어리. 메어리? 메어리! 메어리! <laughs> 클리니도 참 빨리 좀 찾지. 메어리! 어디 있니? 메어리! 메어리! 못 찾겠어! 이제 그만 나와!
어라, 클리니, 이런 데서 뭐 하는 거야?
숨바꼭질을 하는 중이었어.
여긴 놀이터가 아니야. 이런 데서 놀면 정말 위험하다고.
알았어, 미안. 그런데 테리, 혹시 메어리 못 봤어?
메어리? 글쎄, 못 봤는데.
대체 어디 있는 거지?
나도 메어리를 찾아주고 싶지만 이 짐들을 시시한테 건네줘야 해. 시시가 곧 출항을 하거든. 먼저 갈게.
응, 잘 가. 메어리! 테리! 멈춰! 큰일 났네. 어떡하지?
쌍둥이 형제들은 화해한 거야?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을 알려주기는 했는데 얼마나 갈진 모르겠어.
언제나 싸우는 것처럼 보여도 서로 싫어하는 것 같진 않던데.
맞아. 정말 싫어하면 저렇게 하루 종일 함께 있기도 힘들다고. 어? 네, 구조대 진입니다.
진, 메어리가 위험해.
클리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메어리가 하수도관에 숨어서 잠이 들었는데 테리가 그걸 모르고 항구로 싣고 가버렸다고.
뭐라고?
시시가 메어리를 싣고 바다 건너로 가버리면 어떡하지?
걱정 마, 클리니. 곧 구조대를 보내줄게.
헬리, 먼저 가서 CC가 출항하지 못하도록 해줘.
알았어.
다음은 나야.
사이좋은 모습이 무척 보기 좋은데.
누가 아니래. 진작 좀 이렇게 하지.
마지막은 나라고.
얘들아!
무슨 일이야, 헬리?
테리가 싣고 온 짐 속에 메어리가 잠들어 있다는 신고를 받았어.
뭐라고?
시시, 출항을 좀 늦춰줬으면 좋겠는데.
알았어.
고마워, 시시.
차! CC, 배를 수색할 수 있게 협조해주겠니?
얼마든지.
고마워. roy, 엠버와 함께 뒤쪽을 찾아봐줘.
어?
헬리는 나와 함께 앞쪽을 살펴보자.
알았어. 메어리! 메어리 어딨어?
메어리, 어딨니?
메어리!
폴리, 여긴 보이지 않는데?
이쪽에도 없어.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여기 있나봐.
내가 가서 확인해볼게. 메어리가 여기 있어.
어떡해.
침착해, 레키. 엠버, 우선 에어매트를 펼쳐줘.
알았어.
레키, 에어매트 쪽으로 천천히 돌아볼 수 있겠니?
해볼게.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안 되겠어. 못하겠어.
치, 바보 같긴. 내가 하면 저렇게 덜덜 떨진 않을 텐데.
내 말이 덜덜덜 왜 저렇게 떠는 거야?
그럼 너희들이 하지 그래.
진정해, 레키.
레피, 레티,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야. 너희들은 레키가 무사히 메어리를 구할 수 있게 힘을 합쳐야 해.
그래 얘들아, 레키에게 용기를 줘.
힘내, 레키.
좋아.
메어리, 걱정하지 마. 우리가 안전하게 구해줄게.
자, 이제 천천히 내려. 잘했어, 레키.
예.
메어리, 이제 안전해. 나와도 돼.
우와, 성공이다.
정말 다행이다.
메어리, 괜찮은 거야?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응, 난 괜찮아. 정말 미안해. 이제 숨바꼭질은 하지 말자, 메어리.
<laughs> 클리니, 안전한 곳에서 하면 숨바꼭질은 위험한 놀이가 아니야.
예를 들어 놀이터 같은 데서 말이야.
그런가?
아무튼 오늘 크레인 형제의 활약도 정말 멋졌어.
<laughs>
고마워, 얘들아.
고맙다고? 나 말이야?
네가 아니라 나 말이야.
무슨 소리? 메어리는 나한테 고맙다고 한 거라고.
말도 안 돼.
또 시작이야.
크레인 형제들은 정말 못 말린다니까.
<laughs>